아싸 KQ!
아싸 KQ.
안녕하세요. 최신대담 신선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최 선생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좀 새로운 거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아, 또 어떤 거요? 이상한 거 하지 마요. 이거 괜히 겁부터 나니까.
<laughs> 아니 왜 우리가 대입 관련 뉴스나 뭐 대학이나 고등교육 이런 기사들 직접 검색해서 찾아보기 귀찮잖아요. 그리고 뭐 기사만 보고 이게 진짜 맞는지, 실제로 정부에서 뭐 교육부에서 공식적으로 이런 얘기를 한 게 맞는지 이런 거 궁금한데 또 뭐 직접 교육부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도자료 찾고 뭐 그런 거 진짜 귀찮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부터 그런 거 한번 하면 어떨지, 한 주간의 고등교육 관련 기사나 이슈들 안내하는 코너요.
아,
짧게 짧게 시작할 때만. 그러니까 이제 일단 1부터 하고 놀자 이거죠.
이거 좀 반대긴 한데 저는 이거.
왜요? 잠깐 잠깐 뭐 이슈 없을 때는 안 하면 되는 거고요. 부담 없잖아요.
아, 이게 딴 게 아니고, 안 그래도 우리 지금 딱딱하고 재미없는데 고등교육 기사라니요. 이게 자멸 아니에요? 이름부터 재미없구만. 아, 그리고 이제 들리는 소문에 뭐 들으셨을지 모르겠는데, 뭐 방송사 저녁 뉴스도 우리 것보다 재밌다고 지금 다들 난리예요, 난리. 그리고 이게 제가 조금 우려가 되는 게 하나 있는데, 이게 우리가 기사를 읽어주잖아요? 읽어주다 보면 이게 편파적으로 진행되는 게 아닌가요? 기사 소개하는 척 하면서 막 누구 편 들고 막 화내고 막.
아니 저를 어떻게 보시고, 아 저 그런 크리에이터 아니에요. 저는 중립, 언제나 중립. 딱딱할 수는 있어요. 그건 인정. 그래서 제가 새로운 분을 모시려는 거죠. 아니 제가 그런 대안도 없었겠습니까?
아, 그래서 이게 이분이랑 같이 오신 거예요, 지금?
네.
이게 방청객도 아니신데 갑자기 이게 왜 오셨나 했어요, 저는.
<laughs> 네, 우리랑 뭐 늘 같은 공간에서 숨쉬고 일하고 밥 먹고 하는 우리 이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이거 뭐라고 인사해야 돼요? <laughs> 제가 이게 처음이어가지고.
아, 진짜 이거 근데 알고 이거 오신 거예요? 이런 거 하는 거? 이게 이 선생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떤 표정이냐면 여러분들 안 보이실 테지만 지금 여기 난 어디지? 여기 지금 누구지? 난 누구지? 뭐 이런 표정으로 앉아 있어요. 막 혼자, 아, 근데 이런 거 혼자 정하지 마요. 얘기도 없이 당황스럽잖아요, 이거 이렇게 하면.
제가 닉네임을 한번 생각해봤는데 고등교육 기사 읽어주는 선생 어때요? 고기 선생. 고기 좋아하시잖아요. 어때요?
아니, 지금 제가 물어보고 있는데 고기 타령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제가 거기 좋아하는 건 맞거든요. 근데 그냥 이 선생으로 해야겠어요. 그리고 제가 모르고 온 건 아니고 지난주에 신 선생이 저한테 살짝 얘기해줘서 준비도 조금 해왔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아이고, 뭐, 그럼 좋죠. 뭐, 저야 뭐, 편하고. 아니, 근데 같이 하는 저랑 협의도 없이 이런 거 막 정하면 어떻게 합니까? 다음에 이런 거 하실 때 말이라도 좀 해줘요. 혼자 막 정하지 말고, 진짜.
아니 됐고, 고기 선생 다시 한번 생각해봐봐요.
예.
이 선생 말고 고기 선생. 아 이거 진짜 괜찮은데? 쌈박한데? 쌈도 좋아하시잖아요.
아, 왜 저래 진짜.
그 영화 독전의 이 선생이랑은 어떤 관계인 거죠? 뭐 아무 관계 없는 건가요? <laughs> 근데 이 선생이 류준열입니까? 조진웅입니까? 여러 가지 설이 있던데.
일단 지난 한 주 동안 고등교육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이 선생? 대입 관련 소식들이 어떤 게 있었는지.
아, 이제 앞으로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하는 거군요.
네, 첫 번째 소식은
<laughs> 아, 진짜.
문화일보에서 기획기사를 연재하고 있는데요. 지난 13일 기사입니다. 최근 대두된 공정한 입시 제도를 둘러싼 논란의 본질을 살펴야 된다면서 잘 사는 부모 둔 자녀들이 부모 지원을 바탕으로 좋은 대학에 가서 양질의 일자리에 취업하는 현상이 사라지지 않는 게 논란의 핵심이라고 진단합니다. 근데 이 고리에서 수시를 정시로 대체한다고 해서 부모의 사회경제적 지위에 따라 자녀의 성취가 결정되는 지금의 상황이 달라지지는 않을 거라고 평가하고 있어요.
이거 저희 지난 시간에 들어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저희가 우려했던 것이랑 비슷한 맥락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음.
네, 그러니까 사교육 지원이 가능한 부유층은 제도랑은 관계없이 어떤 제도가 도입돼도 유리한 구조라는 거고요. 이런 구조는 우리나라가 선진국들에 비해서는 과도한 학벌 만능주의에 연유했다고 보고 있는 거죠. 수시 정시 논란은 정치적 의제에 불과하다는 거고.
음. 아, 저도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작년에 떠들썩했던 그 조국 사태가 영향을 끼친 건 사실이죠.
맞아요. 정시 선호 현상이 제도 자체가 공정해서라기보다는 조국 사태로 부각된 특권층의 수시 활용법에 대한 부정적 반응이 반영된 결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역설적이지만요. 사실 입시 제도의 불공정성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그 해법을 입시제도 밖에서 찾아야 한다고 보는 거죠.
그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이 학종의 공정성 개선 방법이 몇 개 대학 수능 인원을 늘리는 게 이게 인간관계가 성립하냐는 거죠. 이거
근데 신선생 이거 너무 했던 말 또 하지 좀 마요. 이게 <laughs> 여러분들은 저번 주에 처음 들으셨을 텐데 이게 제가 지금 7주째 듣고 있어요. 여러분은 7회차거든요. 근데 지켜 죽겠어요. 아주 꼰대 같아, 꼰대. 어디 가서 꼰대 같다는 소리 많이 듣죠, 지금.
어, 와, 어떻게 알았지 근데? 근데 진짜 최근에 <laughs> 진짜 한번 들었거든요. 아, 진짜 완전 충격적이었어요, 진짜.
근데 신선생 말이 맞기도 하거든요. 여기 같은 기사에서 보면 작년 11월에 설문조사 결과를 얘기했었어요. 수시를 지지하는 사람이 한국 사회의 전반적 공정성을 10점 만점에 5.09점, 정시를 선호하는 사람은 4.17점으로 평가했다고 하고요. 정시가 더 공정하다는 인식은 한국 사회가 전반적으로 공정하지 않다는 인식과 맞닿아 있음을 시사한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수시나 학종 개선이랑 정시 인원 늘리는 거랑 상관관계가 있는 거는 맞는데 아예 없진 않잖아요.
그쵸.
근데 그 처방이 맞느냐? 이게 의문이라는 거죠. 계층적 불평등과 같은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더욱 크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절차적 공정성만을 강조하는 것은 근본적인 해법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럼 다음 소식은 뭔가요?
네, 인서울대학 입학생 3명 중 1명은 재수생이라는 제목으로 내일신문이 보도했었는데요. 최근 10년간 서울 소재 대학 입학생 3명 중 1명은 대입을 2번 이상 치른 재수생, 3수생 이상 포함이죠. 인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지역별로는 서울이 31%로 제일 많았고요. 다음으로 세종, 인천, 제주, 경기 순이었어요. 반면에 <clears throat> 전남, 광주, 울산, 경북, 부산 등은 12에서 16% 정도로 상대적으로는 비율이 조금 낮았다고 합니다. 교육계 일각에서는 재수생 1인당 연간 최소 2천만 원가량의 사교육비를 지출한다고 했고요. 이 사회적 비용이 높은 재수생 비율을 높일 수 있는 정시 모집 확대 정책을 재고해봐야 된다라는 주장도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거 봐, 저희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예? 정부에서 빨리 이런 <clears throat> 정책들을 좀 보완할 수 있는 후속 조치가 좀 따라주면 어떨지 저 좀 생각이 빨리 이런 게 항상 들고, 이렇게 재수생이 양상되면은, 예? 졸업도 늦고 취업도 늦고 사회 진출 속도가 계속 늦어지거든요. 그러면은 결혼도 늦고, 네?
아, 그만 가요, 그만 가요. 너무 많이 갔어 지금.
저희 있잖아요. 대입제도를 좀 뭐랄까, 아까 전에 뭐 언론 보도에서 기사 나왔듯이 뭐 정치대 의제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교육을 정책을 좀 이용하거나 그런 거 없이 좀 가만히 좀 몇 년 동안 좀 놔두는 거는 좀 어쩔지. 예? 진짜 정부가 이제 아무것도 뭐 이렇게 너무 손을 대지 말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제 얼마나 학생 학부모가 좀 혼란스럽겠어요. 그러니까 좀 한 번은 좀 이런 부분에 대한 방향도 좀 생각해 보는 건 어떨지 좀 생각이 계속 들어요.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게 좋다.
그렇죠.
아, 뭐,
그러니까 말만 뭐 대학 자율성 얘기하지는 말고 불공정한 대입이 있는 대학은 이제 알아서 이 시장 경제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자정작용을 한다고요. 예, 그러니까 그런 대학이 있게 되면 뭐 학생 학부모나 우리 국민들이 알아서 지탄할 겁니다. 너무 이제 빈대 잡으려고 초과상관 다 태우는 건 아닌지 이런 표현들 언론 보도에서 많이 쓰더라고요. 매번 교육 정책이 나올 때마다. 그리고 맨날 대학 자율, 대입 자율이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자율이면은 이렇게 자율이라는 표현 안 하잖아요. 오히려 그냥 자율이면 자율인 게 납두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다음으로 갈까요?
네, 지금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신 선생이 갑자기 막 톤을 막 올려서 열변을 토한다거나 <laughs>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묻지 말고 다음 기사 바로 소개하시면 돼요.
네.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가 수능 4교시 한국사 탐구 영역 시행 방법 개선과 대입 통합, 사회통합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 미적용 또는 하향할 것을 제안했다는 내일신문 보도가 있었어요. 교육감협의회는 13일 속초시 롯데리조트에서 총회를 열고 수험생이 단순 실수로 인해 불이익을 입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 4교시 한국사 영역과 탐구 영역을 별도 답안지로 시행할 것하고 탐구 영역 단순 실수로 인한 부정행위자의 경우 해당 영역만 0점 처리해 줄 것을 제안했다고 밝혔어요.
학생들한테는 되게 좋은 소식이네요.
그러게요.
제가 알기로도 이제 매해 400명 정도 단순 실수만으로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규모가 평균 부정행위자 중에 한 44% 정도의 규모라고 해요.
거의 절반 가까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의 절반이 단순 실수였다는 거고, 단순 실수라도 이제 부정행위자로 분류되면 시험 자체가 이제 무효가 됐었는데 이제 이걸 좀 배려해서 그 해당 영역만 0점 처리해 줄 것을 제안하는 뭐 이런 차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단순 실수로 인한 당해시험 무효 처리 등 수험생에게 과도한 책임을 전가하는 행정편의식 규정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별도 안을 교육부에 제안할 것이라고도 밝혔습니다.
제안이 수용이 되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건 없나요? 다른 건?
이어서 지난해 11월 교육부가 발표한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의 수정을 요구하기도 했었는데요. 사회통합전형 개선안의 면접과 수능 최저학력 적용에 대한 구체적 제한이 없어 사회통합전형의 취지를 살리지 못하는 한계가 있다고 지적을 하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말 것과 지역균형 선발의 경우 학생부 서류 기반으로 면접을 하고 수능 등급 반영 비율을 최소화할 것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아, 교육부가 할 일이 많아졌네요. 예, 많은 숙제를 <laughs> 던져주셨어요. 저도 작년에 발표한 개선안 중에 이 사회통합전형 도입, 법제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내용이 사회적 배려 대상자 선발 10% 이상 의무화, 지역균형 선발은 수도권 대학을 대상으로 10% 이상 및 교과 성적 위주 선발 방식 권고, 괄호하고 지역균형 관련 전형을 10% 이상 운영하는 수도권 대학은 20% 이상 상향 유도, 괄호 닫고 이래 돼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사회적 배려 대상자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누굴 말하는지에 대한 정의가 없어요. 개선안에. 그래서 지역대학은 지역인재 전형으로 가름한다고 했지만 수도권 대학은 10% 이상을 권고하면서 지원 자격이나 선발 방식에 대한 구체적 내용이 같이 안 나와 있거든요. 그냥 교과 성적 위주 선발 방식 권고 이렇게만 되어 있어요. 여기에 이제 교육감 협의회도 이제 의견을 반영하려면 정말 빨리빨리 좀 움직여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발표하면서 교육부가 이제 고등교육법이랑 시행령 개정한다고 했었거든요, 올해 안에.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법제화 할 수 있는 사안인지에 대한 의문이 있네요. 이미 발표했으니까 어쩔 수는 없는데 특정 전형 비율을 그리고 선발 방식을 그리고 교육감 협의의 의견을까지 반영하려면 거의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폐지하겠다는 얘기인데 이게 전형간이나 아니면 대학 간 형평성의 문제와 같이 고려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조금 생각해서 해야 되는지 검토가 좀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이 비율이나 선발 방식 등이 어떻게 법제화되는지 좀 우려가 되고, 이런 거 다 차치하고서라도 제 생각에는 특정 전형이나 뭐 인원이나 비율을 법제화하잖아요. 지금 수도권 대학에서 사회배려 대상자랑 지역 소재 학생들 <clears throat> 합격률이 낮으니까 뭐 그렇게 뭐 생각을 할 수는 있어요. 이해해요. 정부 정책으로서는 교육 불균형으로 보일 수 있고 실제 그러하다면 당연히 그런 불균형을 해소하는 방안을 찾아야죠. 그런데 또 나오는 얘기인데 이거 또 다시 이제 7주째까지 얘기할 거고 다음 주까지 얘기할 수도 있는데 <laughs> 이런 불균형이란 병이 났을 때 있잖아요.
끝날 때까지 계속. <laughs>
이 처방전이 정원의 특별전형 신설하거나 수도권 대학에서 지역균형 선발을 확대하는 거, 이런 거라면 다시 지역경제가 이제 병이 날걸요.
그죠.
네. 이 지방대 육성법의 취지와도 또 어긋날 거예요. 안 그래도 대입에서 서울 수도권 쏠림 현상이 큰데 그 서울 수도권 대학에서 또다시 지역균형 선발을 확대한다? 제가 고3이라면 무조건 서울 소재 대학 지원할 것 같은데요.
아, 그죠. 이게 제가 지방러라 확실히 아는데 이게 한번 서울 오면은 다시 내려가기 싫어요. 이게 서울이 재밌는 게 진짜 많거든요. 그렇잖아요. 재밌고.
전 정말 진짜 너무 우려됩니다. 교육 불균형을 해소하다가 지역 불균형이 더 고착될까봐 전 그게 너무 우려돼요, 진짜.
아, 신 선생님 오늘 안 어울리게 되게 진지하시네요, 진짜.
그 왜 임창정이랑 그 엄지원이랑 같이 나왔던 영화 중에 불량남녀라고 있어요. 거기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그만해요. 내가 그 대사 뭔지 아는데 <laughs> 그 대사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만해요, 그만. 예.
자, 시간도 많이 지난 것 같은데요. 하나만 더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학 등록금 관련 기사인데요. 등록금 동결에 대한 기사가 매년 이맘때쯤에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거든요. 역시 올해도 마찬가지로 해당 기사들이 진짜 많았어요. 결론적으로 살펴보면 올해도 대부분의 4년제 대학에서는 등록금이 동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벌써 12년 가까이 등록금이 동결됐는데요. 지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히 올해 이런 뉴스들이 강조되고 있는 이유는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한 신입생 감소뿐 아니라 시간강사법 시행으로 인한 대학들의 재정적 부담이 커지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요. 얼마 전 사립대 총장협의회에서도 등록금 인상을 허용해달라는 요청이 있기도 했었죠. 물론 정부가 거절하기는 했지만요.
그쵸. 올해는 최대 1.95%씩 올릴 수 있도록 하는데 이게 좀 아이러니한 게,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을 것 같다고 제가 좀 생각이 드는 게, 이 등록금은 이제 국가장학금 2 유형이랑 좀 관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등록금을 이제 대학이 자율적으로 책정할 수 있는데 등록금이 올라가면은 대학에 제공되는 장학금을 줄여요. 그러니까 이 정부 지원 사업 이런 것들을 줄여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우리가 예전에 공부했을 때 이제 한참 학창 시절에 공부 열심히 하는 거는 네 자율이다. 네가 하는 거 상관 않겠다. 엄마 아빠가 이렇게 얘기하고 공부를 안 하면은 하지만 너의 용돈을 줄이겠다.
그렇죠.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용돈을 받고 싶으면 공부를 해라.
어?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냐고. 공부하는 거 자율인데.
진정하시고요. 아무래도 그 등록금이 과하게 높을 경우에는 학생과 학부모 경제적 부담감이 커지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이걸 승인하기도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대부분 기사 검색을 해보더라도 등록금 인상에 대한 대학의 입장과 학생 학부모 입장이 극명하게 나눠지는 거를 볼 수 있더라고요. 접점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이게 제가 그래서 이게 너무 학부모님 학생이랑 대학 간의 간극이 크니까 이게 정부가 어떻게 나가는지 좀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이게 정부 입장은 아마 좀 부정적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모 일간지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만약에 사립대학이 등록금을 올리게 된다 이러면은 교육부가 적립금을 감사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사실 이거는 사실은 아닌 것 같고 보도 해명 자료에서 그런 일은 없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전반적으로 등록금을 인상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조금 부정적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정부에서 이렇게 반대하는 근거가 있기는 해요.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 등록금이 실질적으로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긴 하거든요. 거기다가 고등교육 지원 예산도 충분히 확충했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요. 정부 입장에서는 여전히 자율적인 구조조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근데 이와 관련해서 문제점도 분명히 있거든요.
저도 지금 자율적인 구조조정 하니까 좀 언뜻 떠오르는 그런 기사들 생각이 나는데, 이게 사실 국내 학령 인구수 감소로 인해서 대학 재정 수입이 줄어드는 거는 뭐 우리가 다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팩트잖아요. 근데 이제 등록금을 아까처럼 이제 엄마가 용돈 안 주면 우리가 공부해야 되듯이, 예? 인상을 못 시키고 있으니까 이에 대한 감소분을 유학생 유치로 충원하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러한 언론의 지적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그간 그래서 이제 대학 자율적인 구조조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활로가 이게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유학생 비자 발급이 쉬운 편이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모집 정원에 이 외국인은 제한도 없으니까 유학생 등록금은 또 대학이 자율적으로 별도로 또 책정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러다 보니까 이제 유학생 외국인 유치가 계속 늘어난다는 그런 지적이 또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이게 뭐 얼마나 많은 유학생을 유치하느냐가 핵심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정부 정책도 있었지만 어쨌든 간에 우수한 학생을 유치할 수 있는 게 대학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더 좋은 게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틀린 말은 아닌데 최 선생 말이 맞는 게, 이제 그러한 그 유학생 유치가 늘어나다 보니까 그 같은 이제 맥락에서 지적을 항상 매번 대학들이 당하는 게 등록금을 못 올리게 하니까 학생들의 교육의 질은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근데 외국인까지 선발을 확대하면은 이게 같은 클래스 안에서 외국인이 이제 우리나라 말을 못해서 이게 수업에 좀 방해가 된다는 뭐 그러한 뭐 서울에 있는 대학들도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재정이 악화되니까 아까 말처럼 그 활로를 이제 유학생을 유치하게 되는데 이제 그러한 지적들이 계속 있는 부분이 핵심은 이제 재정 능력이 된다 싶으면 이제 대학들이 받는다. 그렇게 재정 때문에 그냥 받는 거 아니냐. 그렇게 되면 유학생 질 관리가 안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고등교육의 질로 전체적인 우리 대학 전반의 질 관리가 안 되는 거 아니냐. 나아가서는 그러다 보면 이제 국가의 격이 낮아질 수도 있다라는 지적들이 이제 국회나 언론에서 꾸준히 제기되어 왔던 거죠.
맞아요. 이게 여러 유학생 관련 기사에서도 보실 수 있겠지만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관리 측면입니다. 유치하는 것까지는 그렇다 치더라도요, 관리가 쉽게 되지를 않아요. 앞에서 신 선생님이 얘기했던 대로 비자 발급이 우리나라가 쉬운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하러 우리나라 왔다가 공장으로 가는 거예요.
아,
대학에서는 찾지도 못하죠. 작년에는 모 대학에서 30여 명의 집단으로 없어지기도 했었고, 올해도 비슷한 일이 많아졌어요.
맞아요.
그래서 등록금 동결이 유학생 증가, 그리고 불법 체류자 양산, 이런 거가 서로 상관관계가 완전 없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겠죠. 이렇게 악순환까지는 아니지만 이와 같은 흐름이 생기면 대학생들한테 제공되어야 할 교육 서비스 품질이 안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
아, 예, 고기 선생, 아, 죄송합니다. 저 이 선생이 준비해주신 기사를 보니까 이게 아니나 다를까 이게 유학 비자를 받아서 들어온 학생들 중에 불법 체류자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기사마다 수치가 좀 다르긴 한데 거의 2만 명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저희 지금 현재 국내에 들어와 있는 유학생이 16만 명 정도 되거든요. 그중에 2만 명이면은 12.5%란 말이죠.
음,
작은 수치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유치하는 것도 맹목적으로 숫자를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유학생 관리에 대한 부분도 이제 우리 모두가 좀 잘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게 학생을 어렵게 유치해서 유학생을 데리고 왔는데 관리가 유명무실하면은 이게 또 고등교육기관이 불법 체류자 양산기관이라는 또 그런 또 조금 오명을 쓸 수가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아무튼 구체적인 방안이 강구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쯤 이제 기사 한 4개 정도 소개를 했는데 이쯤 마무리를 할까요, 저희가?
네. 아, 근데 그래도 처음이니까 한번 소감을 좀 들어봐야죠.
아, 네네네네네.
예, 이 선생 뭐 어떻게, 뭐 어떻습니까? 처음 우리 방송 어떤 것 같아요?
처음이라 제가 되게 산만하고 정신없고 참 좋았어요. <laughs> 이게 참 근본이 없는 방송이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고기로 치면은 뭐 어떤
고기로 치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껍데기 정도?
껍데기?
네.
아니 왜 한우도 많고 되게 많은데 <laughs> 뭐 아무튼 뭐 저희 방송이 그렇긴 합니다.
어,
뭐 그래요. 다음번에 한번 오셔가지고 또 오늘처럼 좋은 정보 많이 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이것으로 저희는 오늘 준비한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주가 이제 민족 대명절 설인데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 수험생 여러분들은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배고파요. 고기 먹으러 가요.
근데 그 껍데기 그 콩가루 찍어 먹는 거 아닙니까?
저희 방송 콩가루라고?
핵 꿀맛입니다.
<laughs>